제목이에요. 전쌤 따라서 큰 소리로 합니다. 저는 먼저 할게요. 하나님은, 친구들 다 안 하네. 다시. 하나님은 최고의 능력자. 두 번째. 두 번째. 오전에 최, 하나님은 최고의 능력자. 첫 번째. 오후에 몇 번째? 두 번째. 우리 말씀 따라 읽어봅니다. 저희 먼저 할게요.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와, 우리 친구들 오전에 하나님의 능력 뭐뭐 들었어요? 뭐뭐 기억나요? 하나님 능력 뭐 하실 수 있는 분? 오전에 하나님 뭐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 저기 싸우네. 저기 삼.
저요!
어, 예건이. 하나님은 무슨 능력이 있으신 분?
죽은 사람을 다시 살아내고
다 했어요. 야, 우리 예건이. 야, 하나 주세요. 예건아, 받으세요. 그리고 또 뭐 기억나요? 우리 하나님 뭐 하실 수 있는 분이셨어요? 두구타단 또 타들 어? 비를 내리게 하실 수 있는 분. 주원이 주세요. 주원이 주세요. 민재가 주원이 주세요. 음. 자, 그리고 하나님 비도 내리실 수 있게 하시고, 비도 멈춰라 하면 비도 어떻게? 어, 열정적이야. 좋아요. 비도 멈춰요. 그렇게 날씨도 하나님의 말 들어요. 그리고 우리 예건이가 말한 것처럼 죽은 사람도 살릴 수 있는 분. 그리고 우리 먹을 거 없을 때 먹을 것도 주시는 분, 안 주시는 분? 먹을 것도 주시는 분. 오해. 우리 또 하나님께서 어떤 능력이 더 있나? 우리 더 들어볼까요? 또 무슨 능력이 있나? 잘 기억하는 사람 마지막에 비타민 이거 다! 다는 아니고 좀 많이 줄게요. 자, 봅시다. 친구들 이거 무슨 그림이에요? 햄, 아, 우리 친구 친구들 되게 햇님이래요. 저는 태양 아니면 해 뭐 이럴 줄 알았는데 그래요. 햇님이에요. 햇님 본 적 있어요? 언제 봤어? 아침에. 어, 나의 큰 소리 시작.
햇님을 봤어요.
햇님 봤어요?
네.
어디서요? 우리 나의 햇님 봤어. 어디서 봤어, 주원아? 공원에서 햇님. 혜진이는? 어, 민재. 태양 본 적 있어요? 태양, 햇님 똑같은 거예요? 혜진이 언제 봤어요? 에버랜드에서 태양 봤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이거 다 본 적 있죠? 해? 어, 서, 해 언제 봤어요? 어, 큰 소리로. 남자 자신감 시. 어?
교회 왔다가 나갔을 때 봤어요. 우리 다 본 적 있지요? 이런 거 본 적 있잖아. 어, 아름답다. 그죠? 그래요. 어, 아름다운 거예요, 친구들. 이런 해, 해도 봤어. 해가 낮에 이렇게 밝게 비춰주잖아, 우리. 그쵸? 우리가 그래서 놀이터에서 신나게 놀 수도 있고, 추울 때도 따, 따뜻하고 그런 거지요? 그래요, 안 그래요? 한빈아? 그래요. 대답을 잘하네, 한빈이가. 자, 이건 뭐예요? 달, 달, 무슨 달, 쟁반같이 어디 어디 떴나. 아, 같은 세대가 아니라서 선생님이 노래해보는. 우리 선생님들은 알죠? 다시 한번 불러봅니다. 시, 시, 시작. 달, 달, 무슨 달, 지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남산 위에 떴지. 친구들 이거 들어본 사람? 아, 요즘 시대, 아, 해요? 어, 조용히 들어봤어? 전사님 때 노래인 줄 알았는데. 시골에서 들어봤어요? 그래요, 그래요. 자, 우리 밤에는 이 달 봤어요? 못 봤어요? 이 밤에 달 뜨면 어떻게 돼요? 나야? 낮에 밤에 깜깜했던 그 밤에 달이 있으면 환하게 이렇게 비춰져서 잘 보이잖아. 이런 거 못 봤어? 달 봤어? 못 봤어? 예성이 봤어요? 못 봤어요?
봤어요.
어디서 봤어요?
집.
집에서 달 봤어요? 이렇게 밖에 보니까 이야, 낭만적이에요. 자, 달 봤어요. 자, 알았어, 알았어. <laughs> 우리 혜진이는 에버랜드에서 햇님도 보고 달님도 보고 다 봤네. 자, 그만요. 차에서.
병원에서 잘 봤어요.
아, 병원에서 달 봤어요? 어, 그랬구나. 우리 친구들 햇님하고 달님 다 봤죠? 자, 생각했을 때 이 햇님하고 달님 하나님 말 들을까? 근데 사람 아니잖아. 사람, 사람이에요? 사람 아니죠? 어, 이거, 근데 하나님 말씀 들어, 안 들어? 우리 예전에 이 말씀 들었던 거 기억나나? 기억, 기억나면 손 들어봐요. 예전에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이 바다를 건너고 있는데 큰 파도, 바람이 이거 기억나요? 그래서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한테 예수님, 예수님, 우리 다 죽겠어요. 살려주세요. 바람 너무 크게 불어요. 이거 했던 거 기억나요? 이때 예수님께서 뭘 하고 계셨을까요? 기억나는 사람 손! 현주가 제일 빨랐어. 그때 예수님 뭐 하고 계셨죠?
잠자고 있었어요.
자, 박수! 주무시고 계셨잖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예수님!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주무시고 계시다가 일어나셨어요. 일어나서 바다와 바람을 향해 어떻게 하셨죠?
어떻게 하셨어? 바... 어, 예건이. 바람과 바다를 향해서 뭐라고 하셨지, 예수님께서? 어! 멈춰라, 나오세요. 나오세요. 이야, 박생쌤 알려주세요? 와, 이야. 바람과 바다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했죠?
뭉쳐라.
멈춰라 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뭉쳤어요.
뭉쳤어요. 박수. 뭉쳐라 해서, 멈춰라 해서 멈췄어요. 바람과 바다 사람이에요, 조나? 근데 바람과 바다가 누구의 말을 들었어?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말 들었어. 바람 너희 조용히 해. 파도 너희 잔잔해. 조용히 해. 이렇게 하니까 그 사람 아니잖아. 근데 바람과 파도도 누구의 말을 들었다? 예수님 말씀을 들었다. 그러면 한빈아, 이 해와 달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그런데 한빈이 엄마 아빠 말 잘 들어요, 안 들어요? 엄마 아빠가 한빈아 밥 먹어라 하면 밥 잘 먹어요? 말 잘 듣잖아. 우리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말 듣잖아. 근데 하나님 말 한다고 해서 이 해와 달이 말 들을까요? 어, 어, 이, 좋아하네. 저, 좋았어요. 해와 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야, 방금 바람과 파도도 바다도 이렇게 예수님 말씀 듣는 거 우리 배웠는데 해와 달도 하나님 말씀 들은 이야기가 성경에 있다 없다? 있어요. <laughs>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다요. 우리 한번 보고 같이 들어볼래요? 자, 이거 두둔 둔 둔 둔 둔. 이 사람 뭐 하러 가는 것 같아, 이 사람들? 둔 둔 둔 둔. 산이하고 달리고 야야야 싸우는 거는 뭐라 그래요? 귀엽다 그래요. 근데 나라와 나라 엄청 많은, 많은 사람들이 나라와 나라와 싸우는 걸 뭐라 그래 우리? 전, 전, 전유경! 사람과 사람, 나라가 나라가 싸우는 걸 뭐라 그래? 전쟁이라고. 전쟁. 옛날에 다섯 개의 나라가 힘을 합쳤어. 몇 개 나라? 다섯 개 나라가 힘을 합쳐서 몇 개 나라를 공격했을까? 한 개 나라. 기브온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친구 나라를 이렇게 막 괴롭혔어. 다섯 개 나라가 힘을 합쳐서 전쟁이다! 가자! 둔, 둔, 둔 싸우러 가자. 둔, 둔 이렇게 해서 갔어. 근데 이스라엘 나라 기브온이 이렇게 그때 이스라엘하고 친구 해가지고 이스라엘이 누굴 도와줬을까? 기브온하고 도와줘서 이 다섯 개 나라와 함께 힘을 합쳐서 이야 하고 싸웠어요. 누가 이겼을까? 하나님께서 누구와 함께 해주셨을까? 이 하나님께서 이 어? 이스라엘을. 우와! 한비 나오세요. 그 뒤에서 계속 핏대를 세우며 외치는 그 열정. 한비는 아마 한비는 이제 알 때 됐잖아.
하나님께서 <laughs> 다섯 개 나라와 이스라엘과 기브온이 힘을 합쳐 싸웠는데 누구한테 승리를 주셨다고요?
이스라엘 사랑!
다시 한번 이스라엘 시작.
이스라엘 사랑!
이스라엘 사람. 그래요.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그래요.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셨어요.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 이스라엘 나라, 이스라엘과 함께 해주셨기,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는데 이 적들이 이제 졌잖아. 그리고 막 도망갔어. 아, 아파, 그만 때려요 하고 도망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도망가는 적들에게 어떻게 했냐? 뭘 내리셨어? 뭐야? 이게 비야? 우?
오바!
어, 어우, 한빈이 열정. 우박이 뭔지 아는 사람 말할 수 있어요. 손. 혜진이 우박이 뭐야? 우박 본 적 있어? 맞아봤어? 우리나라에 우박 떨어진 적 있어 없어?
얼음!
얼음덩어리. 이야, 한빈아.
얼음!
얼음 누가 알렸어?
저, 저!
어, 우박이 뭐예요? 얼음덩어리. 얼음덩어리 떨어지는 거 봤어 얘들아? 비하고 눈 말고 막 나갔는데 아, 아파! 아, 뭐야 하고 본데 막 얼음 떨어진 거 맞아본 사람 없지요? 있어요? 우리 선생님들 우박 큰 거, 제일 큰 거 본 게 얼마나 거 보셨어요? 살아생전에?
얼음 안 맞았어.
설마 뭐 요만한 거? 엄지손가락? 오, 이만한 거. 근데 <laughs> 성경에서 이 우박에 하나님께서 우박을 내리셔서 엄청 많은 사람이 죽었대. 우박 되게 아팠겠다, 그지? 밖에 나와볼 때 있는데 얘들아 막 돌덩이가 떨어진다고 생각해. 막 아파 안 아파? 아프잖아. 이스라엘과 함께 해주신 하나님께서 도망가는 적들을 우박까지 이렇게 막 내려가지고 이렇게 무찔러 주신 이야기가 나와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비와 눈도 내리게 하실 수 있지만, 멈춰서 못 오게 할 수 있지만, 뭐도 내리실 수 있는 분? 뭐도 내리시게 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수박 말고. 우, 우? 구박도 아니고, 우? 우박, 우박. 우박도 내리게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은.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박도 내리시게 하실 수 있는 분인데, 자, 이제 적들이 막 다 끝났어. 거의 끝났는데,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가 거의 다 이길라 그래. 이길라 그랬는데 시간이 부족해, 민준아. 시간이 부족해서 어떻게 했을까? 하나님께 기도했어. 뭐라고? 뭐라고 기도했어? 햇님 말고. 하나님, 우리 전쟁이 다 끝나가는데 아, 시간이 부족해요. 하나님, 태양과 달을 멈추게 해주세요. 그래서 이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했어. 여호수아가 기도한 게 말이 돼, 안 돼, 얘들아? 해와 달이. 그래. 한빈아, 마이크 달았니, 아래? 해와 달이 멈출 수가 있어, 없어? 우린 시간이 지나면 밤이, 밤이 되고, 시간이 지나면 아침이 되는데, 시간이 멈출 수가 있어, 없어? 해와 달이 멈출 수가 있어, 없어? 없는데 여호수아가 그 기도했어. 하나님, 시간이 필요해요. 해와 달을 멈춰주세요. 했더니 해와 달이 하나님 말씀 들었다, 안 들었다?
들었어요. 그래서 해와 달을 멈춰서 이스라엘 군대가 승리할 수 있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말씀 예배 태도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laughs> 오늘 한빈이 한 명이 저렇게 휘저어주니까 우리 앞에 친구들도 한 명도 안 자요. 야, 우리 한빈이 마음 같아서는 그래요. 아니야, 나오지 마요. 왜, 왜 그래? 아니, 나오지 마. 알았어. 아, 나오면서 이렇게 너무 적극적이에요. 오케이. 알았어. 자, 두 개 받았는데 하나 떨어뜨렸어요. 한빈아. 자, 한빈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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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이야. <laughs> 아니, 앉아. 자, 오늘 오전 오후에서 하나님께서 최고의 능력자, 도라에몽, 스파이더맨, 슈퍼맨 이런 거 아니고 진짜로 능력 많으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생각나는 거 뭐 있어요? 친구들 다 말해봐요. 손! 무슨 능력이 있었어? 뭐라고 한빈? 한빈이 잘하다가 <laughs> 하나님께서 무슨 능력이 있어서? 거미줄 말고 하나님께서. 한현준 시작.
사람을 살릴 수 있어.
죽은 사람도 살 박수. 그리고 날씨, 날씨, 어?
비요. 비.
비, 비도 오게 하실 수 있고 비도 안 오게 할 수 있어. 그리고 아까 배웠어. 아까 뭐도 내리게 하실 수 있어 하나님은? 우, 우박도 내리게 할 수 있어. 우리가 우리가 배고프고 먹을 거 없을 때 먹을 것도 주실 수 있어 없어? 먹을 거 주실 수 있어. 그리고 바람과 바다 너희 조용히 해. 말 들어 안 들어? 바람과 바다? 해와 달 너희 멈춰라. 말 들어 안 들어? 우리 하나님 이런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죽은 사람도 살릴 수 있다 없다? 죽은 사람만 한번 좋아요. 죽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능력 누구한테만 있다? 하나님한테만 있다. 생명의 주인 누구? 하나님. 우리 이것만 기억해요. 자, 우리 친구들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놀라운 기적을 체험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은 이 놀라운 기적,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다 그랬죠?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면? 오! 박수! 오, 예원아. 하나님의 말씀에 잘 믿는 것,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하는 것? 두 번째, 순, 솔로몬 말고 순종! 아, 지금 마음 같아서 계속 좀 너무 삼세 번은 너무 치사하니까 하나님 말씀 어떻게 한다? 잘, 잘, 잘 믿고 지킨다. 순종하면은 우리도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laughs> 말씀 잘 믿고 잘 섬겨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는 믿음이 굳건해지는 우리 모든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믿음.